예쁜 코스모스 피는 좋은 계절 시월 칼라메이트 이벤트 당첨자이신 갈명란님 댁을 방문하러 갔습니다. 물론 혼자 간 건 아니고요. colomate 담당자인 채미 매니저와 함께 동반하기로 했습니다.
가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저희 그 기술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희도 페인팅 해서 만약에
그럼 이런 것들은 어떻게 작업을 하셔갖고 좀 안 나올 수 있게 해주시는 건지.
이게 이제 건축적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했는데도 불구하고 올라오게 되면은 건축적인 문제도 있고 요거하고 세 개.
페인트 시공을 위한 전반적인 설명뿐만이 아니라 약간의 하자가 있는 경우 그 부분의 보수까지 수반한다고 하네요.
여긴 백 퍼센트 잡혀요.
한 애는 큰 애는 그린톤 쪽으로 하길 원하고 얘는 약간 지금 예, 민트 지금 돼 있는
음. 네네네.
세심한 배려와 고객의 마음에 꼭 드는 컬러 선택까지 전문가가 함께하니까 걱정 없겠죠?
그냥 저광으로 다 가시는 게 저광. 네, 저광으로 전체를. 그리고 벽에 얼룩덜룩한 부분들이 많이 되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페인트 작업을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유성으로 한번 그 막을 형성하고 그 밑부분의 작업들이 다시 한번 위에 페인트로 올라오지 않게 작업을 하려고 진행 중에 있고요. 그리고 아이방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원하는 컬러를 최대한 맞춰서 그린 컬러와 민트 컬러 그 두 컬러를 해서 조금 더 조화롭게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서 아이들을 위한 공간을 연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컬러를 계획을 했고요. 건축적인 부분에 결로 현상이 많이 있어서 그 부분에 컬러 화이트 컬러로 원래는 지정을 했었는데, 화이트로 했을 경우에 추후에 다시 결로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은 지금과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서 그 부분에는 약간 베이지 컬러로 다시 컬러 조정을 해서 그렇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금 톤 다운 시켜서 아늑한 분위기로 연출되도록 계획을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집이 어떻게 바뀔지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.
일단은 저희가 지금 가구가 다 살고 있는 중에 작업을 한 거잖아요. 그래갖고 음, 웬만한 거는 그냥 저희가 그 작업 전날 다 이렇게 밖으로 빼놔서 방을 좀 비워놓은 상태였고, 일단은 저희 벽이 지금 석고 합판 벽이라 그 전에 문제가 그것 때문에 안에서 무슨 어, 황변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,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약품 처리를 먼저 하셨어요. 근데 그거는 약간 그 유성이라, 유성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약간 그 냄새가 나기는 했는데, 그거를 하시고 페인트를 칠하셨는데, 페인트 건조 과정에 제가 보기에는 한 번 칠하시고 두 번 칠하셨는데, 점심 드시고 오셔서 두 번째 페인팅을 한 1시간 간격 정도로 하셨거든요. 그리고 한 두 시간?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있다가 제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건조가 됐더라고요. 그리고 냄새도 오전에 약품 처리했던 냄새는 거의 가셔서 안 나는 정도였고, 페인트 냄새는 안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왜 옛날에 우리가, 그러니까 저 어릴 때나 학교 다니고 할 때는 무슨 공사나 아파트 같은 거 이렇게 페인트 칠하면은 그 석유 냄새 같은 냄새가 많이 나서 되게 머리가 아프고 막 어지러운 증상이나 약간 구토 증상 그런 것도 좀 과하게 말하면 그런 게 있었는데, 제가 이틀 동안 작업하시는데 같이 한 집에 있었거든요. 근데 뭐 머리가 아프다거나 그런 거는 없고, 냄새는 뭐 아주 안 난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은 뭐 석유 냄새나 유성 냄새 이런 거는 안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안 났어요. 어, 신랑이 이제 퇴근해갖고 집에 왔는데 보-, 이제 작업한 걸 보더니 생각보다 진행이 빠르다고 하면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아무래도 페인트 건조 시간이나 이 작업하시는 분들이 되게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어, 예, 신속하게 두 분이 오셨는데 서로 이렇게 각자 분담하신 일을 손발을 잘 맞추셔갖고 되게 스피디하게 작업을 하시더라고요.
신속하게.
제가 보니까는. 그래가지고 어, 작업하시는 분의 속도랑 건조 시간이랑 보면, 어, 생각을 하면은 작업은 정말 빨리 진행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 결과적으로 보면 파스텔 톤의 톤으로 집안이 이렇게 정돈이 된 것 같고, 특히나 아이들 방은 조금 이렇게 차분한 느낌으로 변해서 어, 아이들이 뭐 정서적으로나 뭐 그럴 때 더 좋을 것 같아요. 생각도 안 한 행운이 저한테 와서 이렇게 제가 집을 이쁘게 시공을 할 수 있었는데요. 어, 일단 감사드리고요. 더 저희 집과 어울리게, 그리고 저희 가족이 행복할 수 있게 꾸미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